케이티가 ‘트바로티’ 김호중의 첫 번째 브이오디 콘서트 ‘네버 엔딩 스토리’와 트롯 명장 강진, 김용임, 진성이 함께하는 빅쓰리 행복한 동행 콘서트 실황을 올레 티비와 Seezn에서 공개했다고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네버 엔딩 스토리는 지난달 서울 한남동 블루스퀘어에서 진행한 김호중의 첫 브이오디 콘서트로 케이티에서만 단독으로 제공하는 오리지널 콘텐츠입니다. 네버 엔딩 스토리에서는 김호중의 정규 앨범 우리가 수록곡 등 총 열네 곡을 라이브 무대로 만나볼 수 있으며 트바로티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김호중의 네버 엔딩 스토리는 올레 티비와 Seezn에서 공개한 지 이틀 만에 폭발적인 판매고를 기록하며 인기 콘텐츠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네버 엔딩 스토리와 빅쓰리 행복한 동행은 삼만 삼천 원에 이용 가능하며 올레티비는 홈, 더보기, 콘서트 라이브, Seezn은 카테고리, 뮤직, 공연 메뉴에서 구매 및 시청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 미디어 플랫폼 사업 본부장 송재호 전무는 올해는 트롯 장르가 그 어느 음악 장르보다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공연장에 직접 갈 수 없어 아쉬워하는 팬들의 마음을 담아 올레티비와 Seezn에서 트롯 콘서트 실황을 제공하게 됐다며 다양한 연령대가 고루 즐길 수 있는 두 트롯 콘텐츠를 준비한 만큼 올레티비와 Seezn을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